안녕, 팡구예요. 저번 로얄 베이스 던전에 이어서 오늘은 디지몬 프론티어에 나왔던 에인션트몬, 원작은 스사노오몬이죠. 아무튼 오늘은 그 스사노오몬이 보스로 나오는 파괴와 재생의 던전을 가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길드원분들하고 같이 가고요. 이게 파괴와 재생은 보상이 뭐냐, 여기 가면 디지코드 조각, 이게 이제 지금 끼고 있는 디지바이스 디아크의 상위 버전인 크로스로더를 만든 재료로 쓰이는데, 저기 제작에 보면은 크로스로더 강화할 때마다 뭐 13개, 15개, 16개 이렇게 많이 들죠. 굉장히 재료가. 이거 다 모으려면은 한 30판 정도 돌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를 한 판에 11개 무조건 확정으로 주고 20T 를 무조건 확정으로 줍니다. 로얄 베이스는 17T 줬는데 그거보다 3T 더 주죠. 그리고 파괴와 재생 실 마스터 랜덤팩, 이거는 그냥 실 나오는 랜덤팩이고요. 추가 보상, 이거 확률로 주는 건데 떨구는 거겠죠? 디지코드 조각 4개랑 랜덤팩은 무조건 떨구고요. 그리고 뭐 디지코드 조각이나 금괴, 뭐 슈페리얼 모드 실, 그리고 이게 제일 좋을 거예요. 봉인된 크로스로더 상자 0.5% 하나 떨구는데 이거는 교환이 가능한 거겠죠, 당연히. 이건 좀 비싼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걸 왜 도냐면 저 0.5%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처음에 퀘스트를 줍니다. 파괴 재생의 신, 이거 받으면 스사노몬 처치 10번 딱 뜨죠. 그래서 10판을 돌면은 디지코드를 줘요. 저 디지코드로 파닥몬한테 가면은 바로 그냥 0레벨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0판은 무조건 돌아줘야 되는 거죠. 10판 돌면은 110개 모이니까 이게 아마 5렙인가 6렙인가 7렙인가 까지 될 건데, 거기까지만 가도 지금 디지바이스보다 좋기 때문에 빨리빨리 좀 돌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길드원분들이랑 갈 거고, 이게 아마 만렙이 140 시절 나온 던전에다가 지금처럼 ultimate이 많지 않을 때 나와가지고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웠지만 지금은 그렇게까지 어려운 던전이 아닐 겁니다. 심지어 막 버스 파티 같은 것도 가능할 정도라네요. 오늘 파티원 사몽님 장비 미쳤죠 그냥. 심지어 바지는 진장비에 15강, 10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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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강, 그냥 거의 최종 스펙이라 보면 돼요. 70%대 비석 나오고 그 비석을 탱커 제외한 사람이 부숴주면 된다. 딜을 가장 많이 넣은 사람이 탱커로 지정이 되거든요. 75%, 50%, 25%의 비석 나오고 60%, 30%의 카이젤 그레이몬과 매그너 가루르몬 나온다. 아, 그리고 제가 글을 봤는데 카이젤이랑 매그너를 잡고서 끝내면은 마지막에 추가 보상 주는 스사노오몬이 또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무조건 잡아야겠죠, 걔는. 10% 때는 범위 데미지가 세게 오는 패턴이 있는데 그때는 수호 써서 버티면 되고. 아하, 그렇군요. 그때 뭐 위에 문구 같은 거 뜨겠죠? 입장하면 파괴와 재생. 여기 근데 살짝 좀 대충 만든 던전이긴 해요. 뭐 프론티어 맵도 아니고 그냥 예전에 그 데블몬 그 파일섬 맵이 있거든요. 그냥 거기서 하는 거라 패턴도 막 크게 어렵지 않고 그냥 스사노몬 딱 나와가지고 그냥 싸우다가 잡몹 한둘 소환 끝. 굉장히 빨리 나온 던전이긴 해요. 대신 그렇게 크게 오래 준비하고 나온 던전 아닌 것 같아. 하지만 가는 입장에서 뭐 보상 좋으면 됐죠. 입장합시다. 가볼까. 오, 스사노몬 있죠. 대놓고 그냥 패면 되겠죠? 존내 패 그냥.
야씨, 아니 내 캐릭터가 안 보이잖아. 아, 이펙트 왜 이렇게 커요 에오스몬들? 미쳤네 그냥. 야, 사몽님 개센 거봐. 내 딜 2배야. 자, 블룸로드몬 작아가지고 이 던전 돌 때는 좀 볼품없긴 하네요. 지금 80%. 다른 분들 따라가면 되나? 비석 나왔나? 나왔나봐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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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움직였어. 비석 같이 부수는 거 맞나요? 아니면 따로 부수는 건가? 아, 따로따로 부수는 거군요. 아하. 아, 그러네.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모든 방에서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 자식! 통계 꺼도 되겠다. 무조건 사몽님이 그거네. 개쎄가지고. 자, 붉은 석비. 칵! 가자. 다 부쉈나? 카르마라몬이다. 뭐야, 얘네 잡아야 되나요? 안 잡아도 되겠지? 잠깐만, 나 카이젤 그레이몬을 못 봤네. 나왔었겠죠? 뭐 비석 바로 나왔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있다. 아, 이거 비석 깨는 동안도 딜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나 보다. 아니면 그냥 세셔가지고 빨리 깬 건가? 아, 나 침묵 걸렸네? 어쩐지 스킬이 안 써지더라고요. 왜 이렇게 버스 타는 느낌이지? 저 부셔주고. 30% 때 매그너 가루로몬 나온다니까. 그거 볼까요? 카이젤 그레이몬을 못 봤는데 매그너 가루몬 나오는 건 봐야지. 어디 나오니? 30% 이제 나올 텐데. 오, 아, 카이젤 그레이몬이 나왔네? 아, 이게 랜덤인가 보다. 미안하다. 아, 뭐야, 카이젤이랑 매그너랑 같이 나왔었네요. 저 비석, 마지막 비석. 아, 이렇게 처음은 제일 멀리, 중간은 중간에, 그리고 방금 나온 거는 근처에 소환되네요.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드는구나. 준내 부숴, 준내 부숴. 나 침묵. 다 부쉈나? 이렇게 마지막으로 스사노몬을 패면 되겠죠? 여기, 야, 여기는 뭐 피가 다는 것도 안 보인다? 확실히 몸딜이 그냥 있어버리니까 그 시기 피가 안 다네요. 이게 보너스겠죠? 방금 잡은 거고. 파괴와 재생의 신이라 뜨네. 얘는 스사노몬이 아니라. 오케이, 얘가 이제 카이젤이랑 매그너 가루로몬 잡아서 나온 친구겠죠? 그럼 보상 얘도 땅에 떨궈주나? 아, 땅에 이렇게 떨어지네. 오, 고결한 테이머. 와, 5분 만에 깼어요. 이렇게 확정 보상은 주어지고, 다 드셔버렸네. 디지코드 조각. 아, 나한테 하나도 안 들어왔어. 이거 랜덤인데 몇 판 더 돌아보자고. 오케이, 이제 알았어요. 이거 확실히 <laughs> 너무 쉬운데 던전이. 이게 over spec이라 그렇겠죠 근데? 근데 그런 거 제외하더라도 이게 패턴이 나름 거의 최종 던전 수준인데 이것도 되게 쉽네요. 아까 뭐 10% 때 패턴 나와서 뭐 수호 써야 된다는데 그것도 안 보였어 사실. 그냥 패턴이 내 눈에 안 들어와. <laughs> 다른 애가 너무 화려해가지고. 렉방이라고요? 뭐야, 사몽님이 없네? 뭐야, 어떻게 된겨? 그러네. 어쩐지 피가 안 달더라. 어이! 패치 이후에 이렇게 오류난다고요? 퍽! 일단 셋이서 깨봅시다. 아까보다 어렵겠네 그럼. 하필 제일 센 사람이 이렇게 튕기니? 맵에 표시되면 좋은데. 뭐야, 맵에 사몽님은 있네 또? 방이 엇갈린 건가 그냥? 뭐야, 무녀모드 죽었다. 안돼. 버그 걸려서 다룬님이 부활이 안돼요? 좆됐다. 무녀모드 없이 할 수 있나? <laughs> 무녀모드 누워있는 거봐.
자, 레전드 버그네. 아, 뭐 이런 버그가 다 있대? 디지몬이라고 바이러스 심은 거야? 참나 스사노몬 비겁한 자식. 아, 이러면 티켓이 날라갔네요. 이러면 또 그거 복구 받아야 되네. 복구 해줍니다. 이런 거 복구 안 해주면은 난리 나지 그냥. 또 트럭 시위 가야지. 근데 이거 무슨 문자지? 디지몬 문자랑 다른 문자랑 뭐 섞어놓은 것 같은데? 어디서 많이 본 상형 문자같이 생겼어요. 근데 디지몬 문자는 아니야. 저렇게 생긴 디지몬 문자 없거든요. 이거는 디지몬 문자인데? 근데 요런 것들이 아니라 모르겠네. 어디 실제 하는 상형 문자인가? 아, 근데 이게 던전이 급하게 만들어서 그런가? 로얄 베이스보다 재미없다. 맵이 그냥 안 어울려 스사노몬이랑. 여기가 왜 스사노몬 던전인지 모르겠어. 그냥 보스만 스사노몬일 뿐이야. 여기에 어떤 디지몬을 갖다 놨어도 사실 똑같잖아? 그게 살짝 불만이다. 매그너가로만 나왔었네요. 카이젤이랑. 빨리 죽여 얘네부터. 오케이, 비석도 나왔죠. 대가리! 이거 별은 그냥 맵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잘못 만들었다니까 이거. 안 어울려 테마랑. 로얄 베이스는 딱 어울려가지고 그래도 몰입이 되는데 너무 그 시기야. 오케이, 비석 다 부시고 이제 잡으면 끝이죠. 이것도 막을 수 있으면 막아보거라. 아, 이거구나. 이때 수호 갈기면 되고. 근데 뭐 수호 안 써도 별로 안 나는데요? 오케이, 이렇게 버그 아니었으면 세 판째인데 두 판째 추가 보스까지 잡아줍시다. 아주 좋아. 이거 10판, 이거 30판 생각보다 막 금방 하겠는데? 한 판 한 판이 5분밖에 안 걸리네요. 자, 야, 이렇게 나왔죠. 냠. 실 랜덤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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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팩. 아, 크로스로더는 안 나왔네요. 까비. 뒤졌다. 실화냐? 왜 부활이 안 되죠? 채팅도 안 쳐져. 뭐지? 응? 뭐야, 나 체력은 또 있는데? 아니, 뭔 버그야 이건 또. 이건 보상 못 얻는 거 아니지? 채팅도 안 쳐져. 내 상황을 전달할 수가 없어. 뭐야, 나가지지도 않어. 아, 이거 나갔다 와야겠네요. 파탈해야 되나? 파탈도 안 돼. 와, 이거 뭔 버그냐? 됐다. 아, 뭐야? 레전드 진짜. 그래도 보상은 받아서 다행이네요. 아, 왜 하필 모르는 사람들이랑 할 때 이런 일이 생겨? 무한해지게 그냥. 아, 뭐야, 또 죽어? 아, 또 버그 걸렸네. 염병. 아, 개같다. 진짜 왜 이런 거지? 템창 열리고 캐시 샵이 안 열리네. 아, 너무 죄송하네. 접속하실 서버를 선택해주세요. 안 보여요. 자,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어지는 기분이야. 그렇지, 이렇게 10판째 얘까지 잡아야죠. 야, 근데 스사노몬 개 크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유리의 시선 보이지도 않네. 뒤지게 크죠. 야, 이렇게 10판째 깨줍니다. 나이스. 와, 4분만 했겠네요. 자, 이렇게 10판 다 돌아서 퀘스트 완료했고요. 그럼 이거를 이제 완료하면 디지코드. 오호, 드디어 나도 크로스로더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 자, 아이템 제작, 크로스로더 교환. 저는 크로스로더로 바꿔주겠습니다. 제작.
처음은 구리지만 이걸 이제 강화해야죠. 할 때마다 뭐 30T 이렇게 드는데 지금 하는 동안 금괴가 240T가 모였어요. 이거 한 번에 써주면 갸하! 이거 플러스 뭐 다른 거 팔아가지고 쓰면 되죠. 자, 크로스로드 업그레이드 해볼까? 이거부터 하는 거겠죠? 0레벨? 이건 확률 100%인가? 100%여야만 해. 1렙. 아, 100%네. 이건 무조건. 좋아. 몇 렙까지 될까요? 2, 3, 아, 7. 아, 7까지 되네. 7하면 칩셋 5개. 7렙부터 좋구나. 이러면 칩셋이 5개가 돼가지고 이걸 끼면은 원래 디아크는 4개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런 칩 같은 거 5개를 낄 수가 있어서 더 좋아졌습니다. 그만큼 더 spec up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지금 나무 백신이기 때문에 지금 디아크에 원래 나무 백신이 띄어져 있지만 방금 뽑은 거엔 안 띄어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띄우려면은 옵션 변경 스톤, 나무 백신 디아크 3번 만에 떴거든요. 이건 얼마 걸릴까? 잠깐만, 이거 어차피 강화할 거니까 지금 띄워도 의미가 없나? 의미 없겠다. 크로스로드를 완전히 완성하고서 그냥 돌리자고요. 하려면은 여기 4개 라인이 되게 많이 드는구나. 100, 150, 200, 230 개많이 드네요. 그냥 지금 있는 티켓을 다 써야 얻을 수 있겠네. 53개 있거든요. 아, 티켓 왜 이렇게 많지? 저거 한 판당 티켓 3개씩 뜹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스사노몬 던전 10판, 사실상 버그 때문에 12판 같지만 아무튼 돌아가지고 크로스로드 얻고 7렙까지 현재 올려놨습니다. 이제 따로 좀 더 돌아서 크로스로드 완성하고 또 더 어려운 던전 가서 파워 디지몬 장비도 맞추고 1인 던전 중에 지금 이 고스게임 던전이 있거든요. 상점가라고. 거기 이제 예지셋 맞추고서 가면은 바이탈 브레스 장비, 최종 장비 팔찌죠. 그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 야, 블룸로드몬 타이밍 지렸다.